프로듀서 심사에 따라서 반드시 한 명은 탈락하게 되는 3차 예선 1:1 배틀.
나와주세요. Yes, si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이 붙게 될 줄 알았어요?
피타입 씨가 누구를 고를 것인지 계속 얘기를 하는 과정 중에 느꼈죠. 아, 요거 나다. 촉이 딱 왔어요.
아, 피타입 씨가 디기리를.
네, 그랬습니다. 예.
이유가 뭔지 혹시 들어봐도 될까요?
당연히 이유는 딱 하나죠. 승리에 대한 욕심.
어떤 래퍼와 붙고 싶나요?
좀 쉽게 가고자 합니다. 오래 하고 싶습니다. 디기리 형님 저랑 하시죠.
저한테 좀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고 한 상대로서 디기리 형님이 딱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이기고 싶어서 고른 건 맞으니까 최선은 다할게요.
저는 좀 약간 아쉬운 거는 저 진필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더 높이 올라갔으면 했는데 저에서 막혀서 끝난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퍼요, 진짜.
디기리 형이 제일 큰 미스테리였죠. 방송 나가면 큰일인데 라는 걱정이 들 정도였으니까.
Show me the money 6 나와 비트와 함께 네, 창제자지만은 프로듀서들보다 싫은 여기 실세.
제물로 삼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경쟁이라는 건 원래 그런 거니까.
3차 예선은 제가 진짜 자신이 있어요, 사실. 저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죠.
한번 들어볼까요?
예.
Yes, sir. 가볼까요? 피타입, 디기리, Let's get it!
Yeah, 피타입, 디기리. 투박한 일상과 온종일 싸움 뒤에 느낄 거야 내일도 널 욕보 일상. 현실에 대한 답중 선택은 착각쯤 되나 일상과 이상과 세상 사이에 늘
후회는 꼭 아픈 다음에 와 과거 속을 헤매는 꼭 거울 속은 의미는 꼭 내 신발 끝에 떨군 완전 구겨져 얼굴 내 얼굴.